저 이제 그라가스도 있었는데요, 타잔.
말씀하신 대로 서로 바꿔도 당장은 라이즈가 느끼는 압박감이 훨씬 클 것 같아요.
그라가스 워낙 넓은 지역 같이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라 라이즈의 움직임은 그 포탑 뒤쪽으로 약간 묶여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심지어 탐켄치가 어쨌든 이렇게 사정거리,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아직 글로벌적으로 영향을
네.
글쎄요, 십일 분 동안 드래곤에 손을 안 댄다라는 게 보통 이제 오, 육 분째 나오자마자 바로 잡는 많이 나왔을 거예요. 최대한 상대 정글을 말려 죽이는 게 먼저다 라고 그리핀 선수도 생각을 하고 온 것 같아요.
아, 상체에 대한 포커스 맞춰줬군요, 그리핀. 자, 지금 샌박의 영역에 대한 자신감은 굉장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근처로 어떤 선수도 접근할 수 없는 가운데 첫 번째 드래곤 바람용은 그리핀이 여유 있게 사냥합니다. 자, 어느 영역도 지금 샌드박스가 좀 편하지 않은 듯한 상황이죠. 빡빡한 그리고 약간의 그 불안감도 뭐 숫자를 올리고 있어도 불안감도 있을 수밖에 없는 각각의 영역인데요.
자, 이제는 전령 싸움을 피할 수 없는 타이밍이 되다 보니까 다섯 명이 지금 다 모이죠.
그렇죠. 똑같은 생각 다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샌박 입장에서도 생각 잘해야 돼요. 괜히 샌박이 여기서 치다가 더 게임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그리핀은 싸움거리 찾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싸움거리는 이거라고
네.
둘,
판단했습니다. 고릴라 쪽
어.
이게 부패 사슬 빠졌습니다.
일단 캐릭터 한번 흘리고 그 다음에
솔통
자, 오른 대장장이.
예 위쪽으로 약간
자,
흘려냈습니다.
내현. 어 그 다음에 초시계 타이밍들 다들
이게 어, 잘 빠졌어요.
근데 내연이 묶였죠?
먼저
내연을 달립니다.
아, 끊었습니다.
초시계 초시계로 흡수한 스킬들이 기가 막히죠 지금.
여왕의 치가 있었는데 운타라 쪽으로 일단 포커싱이 맞춰집니다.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되면
전력 사냥 마무리 졌고요. 아, 핑퐁이 굉장히 좋았군요.
초시계가 진짜 예술적으로 들어갔습니다. 내연의 궁극기에 한번 들어가주면서 쓸릴 수도 있었는데 그 턴을 한번 흡수하면서 오히려 잘 받아쳤죠.
아무래도 그 전령 지역 있는 그 근처의 여왕의 진가의 타격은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갈 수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걸 굉장히 의식하면서 경기를 잘 풀어낸 듯한 샌드박스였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저렇게 전령에 먼저 발빠르게 모여서 시도를 하니까 그리핀도 약간 당황해서 포지션이 생각보다 원하는 대로 잡히지 않았어요. 대표적으로 오른이 멀잖아요.
네.
오른이 궁지원이 가능하긴 하지만 탱커 오른이 저 안쪽에서 연계 씨씨 넣냐 못 넣냐는 천지 차이거든요. 근데 그 전에 키아나가 좀 혼자 고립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 거죠.
음, 그 중간에 서밋의 블라디미르가 커트를 잘해줬습니다.
그렇죠.
상대 본대가 못 들어오게 막아냈어요.
자, 이렇게 결국 진영을 갖추지 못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킬을 하나 쫓아감과 동시에 전령을 얻어내고 성공했습니다. 샌드박스. 초반에 활기찬 움직임과 함께 경기를 잘 풀어내는 듯 싶었던 그리핀이었는데, 자, 이번엔 매복인데요.
어, 네, 물론 키아나 궁은 없어요.
고릴라가 일단 맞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순간에도 하나 더 왔는데 고릴라 가지고 있는 바이퍼.
물론 전령을 먹었다고는 해도 이게 막 전령을 통해서 타워를 깰 정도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타워 스크래치가 안 난 상태라서 일단 샌드박스 입장에서 안 준 게 다행이었었는데 그 이후에 실점은 꽤 무섭긴 하네요.
서폿을 한번 내주면서 킬을 얻어내고 있는 자, 다시 한번 선, 어, 자신의 힘들을 좀 가다듬고 있는 샌드박스.
저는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상황을 봐도 샌박이 그리핀의 공세에 비해서는 여전히 엄청 잘 버티고 있다. 정말 호수비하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점멸 없는 친구들 보면 나가지도 않아요. 아니까 지금 라이즈도 그렇고 자르반도 그렇고 뭐 bottom 쪽도 그렇고 다 계속 비상 상태거든요. 우리가 이거 끊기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그걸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핀이 계속 뭔가 움직임은 있지만 더 확정적인 성과를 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 더 옵니다. 어, 이쪽으로 인원들이 많이 쏠리는데 폭발사 던졌고
네, 닷줄 폭발 사슬 연계.
일단
내연이 잘못 묶였거든요.
또
일단 내연
아,
내연이 약간
끊겼고요.
꺼졌어요.
마음이 급했다고 할까요?
네.
물론 어...
보험플렉 쪽.
오,
오리로 뒷가드. 오우, 대장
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살짝병이 확실하게 정리는 안 했습니다. 하지만
운타라 포커싱. 운타라 쪽, 운타, 아, 운타라 쪽 뒤쪽 탈출. 자, 이러면서 이 대 사가 됐습니다.
아니 근데 이러는 와중에도 결국에는 뭐 다이브가 성공한 것도 아니었었고 오히려 버티면 유리해지는 쪽은 샌드박스인데 좀 굉장히 잘 막아내고 있거든요.
그렇죠. 키아나랑 자르반이랑 바꿨으면 남는 장사죠.
그렇죠.
아, 초반에 이 킬로 출발했던 내현의 키아나인데 일단 연이어서 데스를 당하면서 이 킬 이 데스가 된 상황이 됐습니다.
게다가 결국에는 굴려야 되는 게 자, 일단 먼저 피 물리고 시작한 게 너무 컸습니다. 연계까지.
고릴라의 닷줄의 연인이 칼같이 들어갔었고 그 뒤에 볼 수가 없었어요. 왼쪽에 자르반이 있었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는데 다행히 끊긴 했습니다만 도리어 본인들이 노린 거를 감안했을 때는 좀 아플 수 있는 그런 전투가 됐습니다.
그렇죠. 자르반은 끊었지만 오히려 오, 오른의 궁극기가 본대 쪽을 띄워주면 더 좋은 상황이었었는데 거기까지 연결은 안 됐었고, 그래서 돌이켜보면 첫 드래곤을 굉장히 늦게 먹었잖아요. 십이 분 때. 결국 굴려야 되는 조합이 그리핀이라고 한다면은 드래곤이 빨리빨리 나오는 게 좋은데 처음에 늦게 먹으면서 오히려 전반적인 템포가 샌드박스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초반에 기분 좋은 상황들이 굉장히 좀 먼 과거같이 느껴질 만한 그리핀이 됐는데요. 십칠 분 상황에서 골드 격차는 크게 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킬을 많이 연이어서 얻어낸 그리핀 입장에서는 조금 입맛이 텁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당연히 그리핀 조합도 기본적으로 오른, 그라가스, 키아나를 중심으로 해서 광역에 엄청난 변수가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광역 데미지가 버스트가 잘만 들어가면 한 방에 싹 쓸어 담을 수는 있긴 해요. 하지만 저희도 이제 확률적인 측면에서 그런 대박이 나올 확률보다는 샌박의 조합이 좀 무난하게 갔을 때 더
네. 그래서 그 시간까지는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에요. 연파도 장전 이후에 일단.